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니라. 내가 살 것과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아, 어, 빌립보서는 기쁨의 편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이 편지를 감옥에서 쓰고 있는데 자신이 기쁘다라는 표현이 반복됩니다. 감옥과 기쁨이라는 단어는 너무나도 정반대인 단어와도 같죠. 그렇지만 왜 바울이 감옥 속에서 기쁠 수 있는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가 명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참담한 상황을 보고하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 자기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미래가 어두움 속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기쁨 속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은 십팔 절 후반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구 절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엄밀히 말하자면 십팔 절 후반부터 시작한다고 해야 맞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 우리가 십팔 절 후반에 나는 기-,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글 성경에서만 보면은 단순히 기뻐한다라는 동사가 두 개가 그냥 반복되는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게도 첫 번째 기뻐하다라는 동사는 현재형입니다. 이게 좀 어렵게 다가오죠. 무슨 말이냐면 앞에 바울이 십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 얘기했던 전반부의 내용이 내가 기뻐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뒤에 또한 기뻐한다라고 했을 때 기뻐한다는 미래를 가리키는 겁니다. 미래. 뭘까요? 앞으로 내가 말할 것들에 대한 기뻐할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십팔 절 후반부터는 내가 기뻐할 이유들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이러는 겁니다. 내가 비록 감옥에 있지만 나는 기뻐할 수 있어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벅찬 감동으로 다가올까요? 우리가 이것을 좀 기대하면서 어떠한 내용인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은 무엇이 자신의 죽임보다 유익하다고 말을 합니까? 이거는 이십일 절에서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내게 사는 분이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죽는 것도 유익함이다 라고 말을 하죠. 이것은 이십 절의 원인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자신의 몸에서 존귀하게 되는 것을 바울이 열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내가 잘 되는 것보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이 나의 가장 유익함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의 어떤 목표를 설정해 놓았습니다. 근데 그 목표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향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 목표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난 단순히 예수님이라는 사장님께 결제받는 것처럼 기도하거나 기대하지 않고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뜻이 자신에게 나타나기를 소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뜻이 자신의 삶과 죽음을 결정해주는 목표의식이 된다라는 거죠. 굉장히 놀라운 표현인 거죠. 그래서 그 결정에 따라 나는 따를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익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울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내용 관찰 이 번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이것은 이십사 절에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이 결정, 즉 그리스도를 목표로 삼은 결정은 빌립보 교인들을 위하여 그들에게 더 유익한 길을 고르고 싶은 열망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효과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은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감옥이라는 환경은 내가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최종적인 판단, 나의 최종적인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를 초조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오히려 이 상황에서 바울은 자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기억하고 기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오래전에 복음을 전하여 세운 빌립보 교회를 잊지 못했던 것입니다. 더욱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었다라는 사실도 기억하고 있었죠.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많은 사랑의 빚을 지었기 때문에 당장에 내 눈앞에 펼쳐진 현실에 집중했던 것이 아니라, 현실에 매여 있었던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있었던 것이죠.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이 필요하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더 좋은 욕망을 잠시 접어둘 수 있는 태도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둘 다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자, 바울이 죽어서 그리스도와 영원한 교제를 이룬다는 것은 그 우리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엄청난 갈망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 더 유익할 수 있죠. 하지만 바울은 공동체를 생각했을 때 그 더 좋은 갈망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공동체와 함께할 유익을 생각하는 것이죠. 바울은 조금 전 살든지 죽든지 괜찮다고 말하던 태도에서 갑자기 내가 더 너희와 함께 살 것과 함께 있을 것을 확실히 안다라고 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의 뜻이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고 더 좋은 갈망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여유가 있었던 것이죠. 어, 연구와 묵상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바울은 죽는 것이 유익하다면서 왜 육신으로 살기를 원합니까? 바울의 이러한 삶의 희망은 생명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의 길이에 대한 관심을 이미 다 포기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더 얼마까지 산다라는 것은 바울이 열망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희망은 무엇이었을까요? 좀 더 이 세상의 삶으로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을 발전시키고 그들의 믿음에 더 큰 기쁨을 주기 위한 것이 바로 그의 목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전 이것을 보면서 목회자가 이러한 열망을 품는 것이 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회자 자신의 믿음의 진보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자신에게 맡겨진 양무리를 위한 그 열망이 자신의 더 큰 기쁨이 될 때 정말 목회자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때 빌립보 교회의 특수한 상황이 바울의 필요의 발걸음으로 나아갔던 것이죠. 공동체의 필요가 바울의 필요로 다가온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이 감옥에서 놓이는 것이 다시 그들에게 가는 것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또 큰 자랑거리가 될 것이라고 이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죠. 얼마나 기쁠까요? 빌립보 교인들은 오랫동안 바울이 다시 놓여서 마주하기를 기도해왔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다시 돌아간다면 그들의 기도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라는 것을 느껴지겠죠. 얼마나 기뻤을까요? 이제 사 번 느낀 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에게 좋은 것보다 공동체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 좋은 선택을 하는 바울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인간은 자신의 욕구에 초점을 맞춘 삶을 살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죽음을 피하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에 대한 애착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거를 붙잡아야 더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역사 속에서 절대 군주들의 마음 속에서 잘 드러났죠. 조금이라도 삶을 더 연장하고자 아둥바둥하는 삶이 인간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욕구에 매몰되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을 취하고 항상 나쁜 것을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나쁜 일은 최대한 피하려면 피할 수, 피하려 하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현재 행복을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신앙은 도구가 됩니다. 신앙은 우리의 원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엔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게 되는 것이죠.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수단이 신앙으로 전락되는 것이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쥐지 못할 때 우리는 쉽게 좌절하고 낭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우리가 무엇에 절망하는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의 성공은 참 중요하죠. 하지만 그것이 나의 모든 것이 되어버릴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우리는 잠깐 슬플 수는 있죠. 그런데 이게 우상이 되어버리면 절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으로 돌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유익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당연하죠. 모든 것이 현재에 매몰되어 있는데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공동체의 유익을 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죽음도 유익하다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나의 삶에 대한 애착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대한 기대에 매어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이 삶은 내가 사는 것 같지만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삶이라는 것을 알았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내어주시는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 조건 없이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공동체에게도 흘려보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에게 좋은 것보다 공동체의 유익을 선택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단순히 기쁜 일만 가득했을까요? 그렇지 않았겠죠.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분투하면서 이 결정을 내렸을까요? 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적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 가로막고 있다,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가로막는 것을 되게 거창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섬기려 하지 않고 교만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한 그, 가, 그 방해물이 됐다라는 것이 참 많다라는 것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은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약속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무슨 장면일까요? 그때는 계약을 맺을 때 짐승을 둘로 쪼갰다고 합니다. 왜 둘로 쪼갰을까요? 그 둘로 쪼개진 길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길은 아름다운 길이 아니라 피냄새로 흠뻑 적신 처참한 현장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두 이 길 사이에서 짐승을 쪼갠 그 길 사이를 계약의 당사자인 두 사람이 나란히 걸어갔다고 합니다. 왜 걸어갔을까요?
너가 이 계약을 지키지 않으면은 이 짐승처럼 쪼개질 거야 라고 심판의 경고를 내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그 계약을 맺었, 약속을 맺었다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동시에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불로 임재하신 하나님 홀로만 그 길을 걸어가 지나갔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만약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쪼개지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빚도 지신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이 약속에 실패하면 내가 쪼개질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동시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아, 너가 실패도 내가 쪼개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언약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무엇일까요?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겠다라는 겁니다. 너가 실패해도, 너가 나한테 주지 않아도 내가 너에게 다 줄게라는 것이죠. 언약의 핵심 원리는 섬김입니다. 근데 섬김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교만입니다. 너가 이만큼 다가와야 내가 너에게 다가갈게라는 겁니다. 조건과 계약이 있는 거죠. 너가 잘해야 내가 잘해줄게. 이거는 사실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가 말하는 모든 원리입니다. 뭐냐면 다른 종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나에게 예쁜 짓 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라는 것이죠. 하지만 기독교는 어떻게 말할까요? 너가 나한테 예쁜 짓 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가 이미 이천 년 전에 내 아들을 주었어. 그래서 너는 그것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그 사랑을 받을 때, 나의 섬김을 받을 때 너는 공동체를 섬기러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작동될 거야 라는 것이죠. 저는 참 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어떤 친구가 안타깝게 느껴지냐면 저에게 사랑받으려고 눈치 보는 친구들을 볼 때 저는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복음은요, 눈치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랑을 거저 누리면서 하나님께 그냥 아이처럼 달려가는 것이 바로 복음의 섬김의 원리인 것이죠. 복음을 전할 때 가로막는 것은 단순히 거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섬기지 않으려는 마음인 것이죠. 그것은 복음을 잘 모를 때 나타나는 마음인 것입니다. 늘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주의적인 태도라는 말이 어려운 표현이 아닙니다. 교만한 태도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께 잘 보이면 나를 받아주시고 복 주시면 내가 실수하면 나를 자녀에서 내치실 거야 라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율법주의적인 반응인 것입니다. 늘 나의 유익과 자기중심적인 우리 자아라는 좁은 세상에 갇혀있기에 복음 전파 속에서 울림이 있지 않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생각할 여유가 없는 것이죠.
복음 전파를 위해서 내게 좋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선택하기 위해 오늘 우리는 무엇을 실천해야 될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 자기 자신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는 겁니다. 저는 사사기에서 참 재밌었던 표현이 뭐냐면 잊, 잊혀졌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사사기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잊었을까요? 하나님을 잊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 자기 자신을 조건 없이 전부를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잊었다라는 것이 핵심이었던 것이죠. 주일은 그 사랑을 기억하는 것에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이 언약적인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것이죠. 이 사랑을 듬뿍 누리고 그 이웃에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 발걸음이 미약하지만 조금이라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본문을 보며 첫 번째 기도 제목을 이렇게 정했고 기도하고자 합니다.